나 중요한 할 말이 있어서 단톡방에 올려요. 뭔데, 갑자기? 나 남자친구랑 결혼하고 싶어서. 너 남자친구가 있었어? 왜 엄마한테 그동안 한 번도 얘기 안 했어? 어떤 사람인데? 음, 얘기하면 엄마가 괜히 아빠를 떠올릴 것 같아서 그동안 얘기 안 했어요. 배 타는 사람이에요. 뭐? 네 아빠가 고기 잡으러 배 타러 나갔다가 돌아가신 걸 알면서도 배 타는 사람 만난다는 거냐? 그래, 그냥 사무직 만나라, 박순정. 요즘 세상에 무슨 배 타는 사람이냐? 그 남자 몇 살인데? 나이가 좀 있어. 사십팔 세. 뭐? 사십 대 후반이라고? 너보다 열다섯 살이나 많은 거냐? 아이고, 투야. 아들아, 순정이가 미쳤나 보다. 쟤 좀 말려봐라. 야, 너 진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네가 머리 나쁜 건 알고 있었다만 이제 곧 오십인 사람을 만난다고? 좋은 말 할 때 헤어져라. 지금껏 배 타느라 긴 연애를 못 해봐서 결혼할 기회도 없었대. 사람은 정말 착해. 오빠나 엄마도 만나보면 느낄 거야. 그래요, 아가씨. 오빠랑 어머님 말씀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나이 많은 아저씨는 좀 징그럽잖아요. 혹시 알아요? 결혼 경력이 있을지도? 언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그런 것 같고 속일 사람 아니에요. 그래, 이 바보 같은 년아. 그 남자 호적 한번 떼보고 잘 추궁해봐라. 분명 애 딸린 유부남일 거다. 엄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뭐가 말이 안 돼? 배 타는 사람들 몇 달씩 집에 안 들어오면서 두 집 살림, 세 집 살림 차리는 남자 많다더라. 이게 순진한 건지 호구인 건지 대참. 지금은 아주 큰 배 선장하고 있고 도선사 준비도 하고 있어. 능력 있는 사람이야. 배 타는 사람이라고 싸잡아서 폄하하지 말아줘. 야, 박순정. 네 오빠가 어렸을 때부터 어디 틀린 말 한 적 한 번이라도 있었냐? 엄마랑 오빠 말 듣고 헤어져라, 당장. 결혼은 무슨. 엄마, 날 지금까지 이렇게 아끼고 사랑해준 사람은 없었어요. 그 사람 포기 못해요. 결혼 허락해줄 때까지 기다릴 테니 답변 주세요.
순정아, 가족들께 말씀드렸어? 우리 결혼 얘기? 음, 말씀드렸는데 내가 남자친구 얘기 한 번도 안 하다가 갑자기 결혼 얘기를 꺼내니까 조금 당황하셨나 봐. 아, 반대하셨구나. 그렇지? 반대라기보단 그냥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기분이 안 좋네. 오빠한테도 미안하고. 에고, 괜히 나 때문에 우리 순정이가 마음이 불편했구나. 혹시 내가 나이가 너무 많아서? 아, 나이 차이도 그렇고. 내가 전에 얘기했었나? 우리 아빠가 어부였는데 배 타러 나갔다가 돌아가셨거든. 그 이유가 제일 크지. 아, 그렇구나. 내가 부모라도 반대할 만하다. 가족분들 허락 떨어질 때까지 기다릴게. 내가 나이 많다고 결혼 재촉하지 않을 테니 걱정 마. 괜히 오빠가 반대하고 나서니까 엄마가 더 그런 것 같아. 우리 엄마는 어렸을 때부터 오빠만 좋아하고 오빠 말만 들어줬거든. 난 찬밥이고. 나중에 순정이와 결혼하면 내가 진짜 공주 대접해줄게. 얼른 도선사 공부 열심히 해서 꼭 합격해서 결혼 승낙 받아야겠다. 말만이라도 고마워, 자기야. 진짜 이렇게 착한 사람이 왜 이제야 나타났을까? 어렸을 적부터 가족들한테 받은 서름을 자기가 다 치유해주는 기분이야. 그렇게 말해주니 내가 다 고맙네, 우리 순정이. 사랑해. 아가씨, 이 남자 어때요? 이 사람이 누군데요? 오빠가 하도 아는 공무원 소개해주라고 해서 내가 고르고 골라서 소개팅남 한 명 선정해봤는데 어때요? 인물도 괜찮죠? 네? 웬 소개팅이요? 저 결혼할 남친 있다고 저번에 말했잖아요. 에이, 오빠랑 어머님 말씀 들으라니깐요. 배 타는 사람들은 직업도 안전하지 못하고 바람필 확률도 높대요. 나랑 오빠처럼 칠 급 공무원 괜찮아요. 안정적이고 아주 많이 바쁜 편도 아니고요. 평생 살 맞대고 살 사람인데 직업만 보고 결혼하는 건 아니잖아요.
남자친구가 무슨 백수도 아니고 몹쓸 짓 하는 사람도 아닌데 왜들 그렇게 반대를 하는지. 아가씨보다 열다섯 살 많다는 것도 말도 안 되는 나이 차이예요. 살다 보면 세대 차이 많이 느낄걸요? 그리고 몸 쓰는 직업인데 나이까지 많으니 얼마 못 가서 못 이기고 쓰러지면 어떡해요. 하, 언니랑도 말이 안 통하네요. 소개팅 성의는 고마우나 사양할게요. 더 이상 제게 신경 쓰지 말아줘요. 순정아, 우리 딸 밥은 먹었지? 갑자기 왜 이렇게 상냥해, 엄마? 갑자기라니. 사랑하는 우리 딸한테 할 말이 좀 있어서 그렇지. 뭔데요? 음, 엄마가 안마의자를 하나 샀는데 육 개월 할부로 했어도 조금 빠듯하네. 안마의자요? 우리 집이 열여덟 평인데 안마의자 놓을 자리가 어딨어요? 렌탈 아니고요? 대체 어디서 산 거예요, 엄마? 엄마가 몸 안 좋을 때마다 가는 의료기기 체험관 있잖니. 거기서 특별히 나만 육 개월 무이자 할부로 해준다길래 샀어. 한 번만 해도 아주 전신 피로가 쫙 풀려. 너도 퇴근하면 한번 해봐라. 끝내줘. 엄마가 거기서 산 의료기기만 방 하나에 가득이야. 사놓고 얼마 안 하고 맨날 처박아 두잖아. 이번에 산 건 얼만데요? 음, 내가 거길 단골이니까 나만 특별 할인가로 주더라. 오백구십만 원. 원래 칠백만 원 넘는 거래. 뭐? 오백구십? 육 개월 할부로 샀어도 한 달에 거의 백만 원씩인데. 엄마 식당 운영도 안 돼서 접었잖아. 대체 어떻게 갚을 건데? 그러니까 너한테 에스오에스 치는 거 아니니. 엄마가 매일 온몸이 아프니 안마의자 하나쯤은 있어야 해. 네가 한 오십씩만 갚아주면 내가 나머지는 어떻게 해볼게. 엄마, 이런 게 벌써 한 열 번째는 되는 것 같아. 매일 의료기기 할부로 갚느라 생활비도 바닥났잖아. 제발 그만하세요. 내가 돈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콜센터 직원이 벌어봐야 얼마나 벌어. 그럼 혹시 오빠한테 부탁해보면 안 될까?
예, 아서라. 이 사실을 알면 네 오빠랑 며느리가 내 흉을 얼마나 보겠냐. 걔네 부부한텐 아무 말도 말아라. 참네. 옛날부터 그렇게 아들아들 하더니 막상 아들한텐 돈 오십만 원도 못 구고. 난 맨날 구박했으면서 나한테 돈 달란 소린 잘하네. 야, 돈 안 대줄 거면 관둬. 내 치사해서 정말. 휴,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에요, 엄마. 더 이상 이런 거 사지 마세요. 우리 간만에 데이트하는데 자기 기분이 안 좋아 보이더라. 무슨 걱정 있어? 아, 엄마가 또 비싼 걸 무턱대고 샀어. 좁은 집에 엄청 큰 안마의자를 사온 거 있지. 미치겠어, 우리 엄마. 평생 사치가 너무 심해. 뒷감당은 늘 내 몫이고 아들한텐 입 뻥끗 못하고. 아, 그래? 안마의자 얼만데? 무려 오백구십만 원인데 육 개월 할부로 끊어왔대. 아, 그렇구나. 어머님 연세에 안마의자에서 건강에 좋으면 좋지 뭐. 그거 내가 돈 대줄게. 할부금 전부. 뭐? 아니야, 오빠. 그러지 마. 우리 엄마 문제를 왜 오빠가 해결해? 내가 월급에서 갚으면 돼. 아니야. 순정이가 땅이 꺼지게 걱정하는데 내가 두고만 볼 순 없지. 아직 도선사는 안 됐지만 지금도 나 그 정도 능력은 돼. 더 이상 거절하지 말고 내가 다 내줄게. 하, 오빠 면목 없지만 정말 고마워. 우리 사이에 고맙긴. 앞으로 이런 거 있으면 혼자 걱정하지 말고 나한테 다 얘기해. 아까 업무 중이라 엄마 전화 못 받았어요. 왜 전화하셨어요, 엄마? 아이고, 우리 딸이 고생이 많구나. 갑자기 또 상냥해지네. 이러면 꼭 무슨 일이 터지던데. 이번엔 무슨 일이에요, 엄마? 에이, 뭐 무슨 일까진 아니고. 내가 인테리어 계약을 했다, 순정아. 요즘 구해줘 홈즈인가? 그런데 보니까 인테리어 해놓으니 아주 으리으리해 보이더구나. 엄마, 십팔 평 오래된 빌라에 무슨 인테리어예요. 게다가 전세잖아요. 누가 전셋집에 인테리어를 해요? 예, 전세라도 오래 살 집인데 깔끔한 게 낫지 않냐?
올 화이트로 하고 티비 있는 쪽은 럭셔리하게 대리석으로 하기로 했다. 엄마, 제발. 또 사고 치면 어떡해요. 무슨 사고냐 이게? 내가 어디서 도박을 하냐? 사기를 치고 다니냐? 이미 계약금 다 넣었으니 인테리어 공사 기간에 잠깐 오빠네 얹혀 살자꾸나. 벌써 계약금을 지불했다고요? 나머지 잔금은 어떡할 건데요, 대체? 그래서 말인데 네가 은행을 다니잖니? 혹시 직장 대출 안 될까 해서. 아휴, 총 인테리어 비용이 얼만데요? 음, 동네 명인테리어 김 사장한테서 아주 싸게 견적 받았어. 삼천만 원. 네? 무슨 십팔 평 고치는데 삼천씩이나 들어가요? 아휴, 그리고 내가 이 은행 사무직 정직원도 아니고 계약직 콜센터 직원인데 무슨 대출을 해주겠어요. 그래도 직장인 신용대출 있잖니. 그거 풀로 땡겨봐봐 한번. 엄마, 이렇게 큰 돈은 난 못 해드려요. 계약금 날리고 취소하던가 하세요. 야, 내가 꼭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려야겠니? 네 선에서 해결 좀 해주면 어디 덧나냐? 우리가 남이냐? 그럼 그렇게 애지중지 키운 오빠한테 가서 말씀하세요. 공무원이고 신용추운이 대출 많이 나올 거예요. 야, 됐다, 됐어. 무슨 아들한테 이런 얘기까지 하냐? 내 치사해서 진짜 계약금 날리고 안 한다. 안 해. 엄마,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자기야, 나 도선사 합격했어. 정말 너무 축하해, 오빠. 다 자기가 응원해준 덕분이야. 순정이가 내 옆에 든든하게 있으니까 마음 편히 시험 준비할 수 있겠더라고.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네. 그럼 나 가족들한테 다 알리고 결혼 다시 추진해 볼게. 그래, 제발 허락해 주시면 좋겠다. 화이팅이야, 자기야. 나 남자친구 도선사 합격했대. 너 아직도 그 배 타는 남자 만나냐? 아휴, 한심한 것. 며느리가 저번에 칠 급 공무원 소개해준다고 하지 않았냐? 제가 소개팅 해준다고 해도 아가씨가 싫다고 하더라고요. 아, 대체 도선사가 뭐 하는 사람이길래? 연봉은 얼마나 된다냐? 연봉 한 이억은 넘을 것 같아요. 뭐? 이억? 지금 이억이라고 했냐?
네, 나이도 있고 경력이 있으니 그 정도는 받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야, 순정아, 진작 말하지 그랬냐. 그 중요한 돈 얘기를 왜 지금 해? 당장 결혼식장 알아봐라.
아이고, 우리 엄마는 돈이면 다 오케이라니까.
아들아, 일억도 아니고 이억이면 보통 사람이 아닌 게다. 얼른 상견례 날짜 잡지 않고 뭐하니, 순정아.
그럼 허락하신 걸로 알고 결혼 진행할게요. 고마워요, 엄마.
허락 정도가 아니고 돈 이억이면 쌍수 들고 환영해야지. 아이고, 얘들아, 이거 큰일 나게 생겼다. 어째야 할지를 모르겠다.
갑자기 무슨 일인데요, 엄마?
엄마 고향 마을에 사거리 있잖니. 거기가 크게 개발된다고 해서 앞으로 땅이 좋게 열 배는 오른다기에 캐피탈에서 대출받아서 다 넣었는데 지금 돈 받은 사람들이 연락이 안 된다. 어떡하냐?
뭐라고요? 엄마, 대부업체에서 얼마 빌렸는데요?
음, 한 일억 오천 정도. 어머, 어머님, 대부업체 이자가 초기 이십 퍼센트는 될 텐데. 그럼 한 달에 한 이백오십씩은 나가잖아요. 한 사람 월급이 생으로 이자로 나가는 건데 어쩌자고 대부업체까지 가서 돈을 빌리셨어요. 음, 그 사기꾼 놈들이 금방 몇 배 불려서 현금화해서 준다길래 그 말만 철석같이 믿었지 뭐냐.
아이고, 엄마. 그런 게 있으면 우리한테 상의라도 했어야죠. 일단 경찰에 신고를 할게요.
내가 니네 볼 면목이 없구나. 그래서 말인데 원금 빨리 갚아버리게. 혹시 돈 좀 있냐?
어머, 어머님, 저희가 이번에 이사했잖아요. 저희도 은행에 대출이 있어서 어머님 드릴 돈이 없네요. 정말 죄송해요. 아, 엄마 죄송해요, 정말. 공무원 월급 얼마 되지도 않아서 맞벌이를 해도 맨날 남는 게 없네요.
아, 그러냐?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혹시 둘째네는 돈 좀 꿔줄 수 있냐?
어머님, 저희가 일억 오천 바로 갚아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하, 그거 우리도 집 좀 큰 데로 옮기려고 모으고 있던 돈인데. 집은 천천히 옮기면 되지. 세상에서 가장 아까운 돈이 이자잖아. 얼른 원금 갚아서 생돈 나가는 것부터 막아야지.
아이고, 우리 사위가 최고구나. 역시 능력 있는 사위를 두었더니 척척 돈도 갚아주고. 정말 고맙네, 우리 사위.
아니에요, 어머님. 순정이랑 결혼 허락해 주신 것도 감사하고. 장모님도 우리 어머니나 마찬가지인데 문제가 생기면 같이 해결해 드려야죠. 앞으로 목돈 들어가는 문제는 꼭 젊은 사람들하고 상의하세요, 엄마. 젊은 사람들이 더 잘 알아, 그런 거는.
그래, 꼭 상의하마. 김서방, 정말 고맙네.
순정아, 엄마가 쓰러지셨어. 얼른 중앙제일병원으로 와봐. 뭐? 왜 갑자기? 의사가 뭐래? 음, 검사해보더니 뇌출혈인 것 같대. 중풍 같은 건가 봐. 알았어. 지금 바로 갈게. 병원에선 엄마를 집에 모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하네. 그래서 말인데 우리 기간 정해서 반반씩 엄마 모시는 게 어때? 간병인 써가면서 말이야. 아, 그래? 너 알다시피 우린 애가 셋이라 방도 없고. 그래서 오빠는 못 모신다는 거야? 무슨 방이 없어. 방 네 개나 있잖아. 남자애들 둘은 같은 방 쓰게 하면 되지. 그게 쉽지가 않지. 그럼 내가 도맡아 모실 테니 오빠는 간병인 비용이나 좀 대줘. 우리 공무원 월급 뻔하잖니. 네 남편 돈 잘 번다며. 간병인 비용 좀 부담해 가면서 네가 엄마 모시면 안 되겠니? 오빠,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오빠만 그렇게 편애하면서 키웠는데 이제 와서는 엄마를 완전히 외면해? 진짜 너무하다, 정말. 너도 애 낳고 가정 꾸리면 날 이해할 거야. 아들 자식 키워봤자 아무 소용없구나. 나도 일단 남편이랑 상의해보고 알려줄게. 의사가 엄마를 남은 여생 집에서 모시는 게 어떠냐고 하는데 어떡하지? 그거 잘 됐네. 잘 됐다니 무슨 말이야? 안 그래도 우리가 모시자고 말하려고 했거든. 그게 쉽지 않을 거야, 오빠. 잘 결정해야 할 것 같아.
내 직업이 십육 일 일하면 십 일은 쉴 수 있는 직업이잖아. 간병인 쓰면서 내가 쉬는 날은 최대한 간호할게, 어머님. 오빠, 우리 엄마 똥오줌까지 다 받아내야 하는데 그걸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하려면 내가 해야지 뭐, 우리 엄만데. 사람은 누구나 다 늙고 병들잖아. 내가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들이 할아버지 병수발 드는 거 본 적 있어. 내가 잘 할 테니 걱정 말고 모셔오자. 오빠, 사람이 이렇게 천사 같을 수 있는 거야? 우리 엄마가 오빠를 그렇게 반대했는데 우리 엄마 밉지도 않아? 아니야. 열다섯 살 많은 늙은 노총각에게 딸내미 보내고 싶지 않으셨겠지. 다 이해해. 결국엔 허락해 주셨으니 우리가 지금 이렇게 행복한 결혼 생활 하고 있는 거잖아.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지. 얼른 오빠에게도 말씀드리고 모셔오자. 우리 부부는 엄마를 집에 모셔와 이 년간 지극한 정성으로 병간호했습니다. 남편은 엄마의 대소변 수발까지 힘든 내색 한 번 없이 다 해드렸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좋아하던 아들과 며느리는 얼굴 한번 내비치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매일 백 번도 더한 말은 김서방 고맙네. 내가 이런 사람을 사위로 반대했다니 미쳤지. 이런 말들이었습니다. 엄마는 지난 가을 우리 남편 손에서 평안히 돌아가셨습니다. 엄마가 보내준 선물이었는지 저는 곧 임신을 했고 벌써 배가 제법 불렀네요. 매일매일 감동을 주는 우리 남편에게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인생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